안녕하세요, 베리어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비엠더블유 이제 오 시리즈고요. 지육십 모델이고 지금 동시에 이제 두 대가 이제 같이 입고 해주셨는데, 자, 이렇게 두 대가 같이 똑같은 차량이 있으면은 비교하기가 되게 저희는 시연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시공 전 그리고 시공 후. 그래서 시공 전 이제 오시, 오신 고객님이 이제 시공 후 사, 이제 시연을 해보신 다음에 굉장히 <laughs> 만족하시더라고요. 왜? 이제 확실히 개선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이런 거를 개발을 했냐라는 이제, 이제 말씀도 많이 하셨었고, 그래서 저희가 뒷좌석이 아무래도 오 시리즈 뿐만 아니라 전 브랜드, 수입차는 전 브랜드의 전 차종이 아무래도 꼿꼿이 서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특허를 내서 이렇게 리클라이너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보시면은 그건 이제 저희 영상 촬영 중이어 가지고 안쪽에서 잠시만, 예, 대기해 주세요. 자, 이 정도 이제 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음. 영상으로 느껴지시나요?
음, 네.
네. 지금 기존 각도에서는 십 도, 약 오 센티미터 정도 기울기를 이제 눕혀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돌출되어 있는 이제 사 센티미터 뒤로 이제 이동을 해드렸고, 엉덩이 고도 저희가 보통은 이제 사, 사 센티미터 이제 고를 높여드리는데, 이제 사모님이 이제 이 허벅지 쪽 이제 다리가 좀 저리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오 센티미터 가량 이제 고를 높여줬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시공했을 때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어, 어, 시공 시간은 이렇게 세 가지 작업하셔도 한 시간 정도면은 작업이 끝나고요.
네.
예.
그리고 지육공 같은 경우는 헤드레스트를 뭐 사 센티미터 정도 뒤로 밀렸지만 각도 또한 이제 많이 개선이 됐죠.
음. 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꼿꼿이 서 있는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앞쪽으로 돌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대면은 이 꼭지점, 이 꼭지점에서 이제 눌러주다 보니까 좀 찔린 듯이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예, 머리 뒤통수, 뒤통수가 전체적으로 맞닿을 수 있게 이제 개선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고객님들도 항상 뭐 말씀하시고 저희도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음,
뭐 안전성이라든가 이제 센터 들어갔을 때 이제 불이익이라든가 이런 경우들은 어떻게 될까요?
음, 네. 우선은 이제 전기장치, 추가적인 어떠한 전기장치를 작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는 동일하게 이제 에이에스 받으실 수가 있고, 안전성은 우리가 이제 이 시트에 이제 폴딩 타입이라고 하죠. 이 폴딩 타입의 이 축, 축을 어떠한 가공을 하거나 그러니까 가공이라고 하면 뭘 잘라내거나 뭘 갈아내거나 아니면은 브라켓을 잡고 있는 이제 축을 잡고 있는 브라켓을 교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충돌 테스트를 하잖아요. 차량이 충돌 테스트를 했을 때 이 문제가 없게 설계가 돼서 나온 거를 저희가 임의적으로 가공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기존 그대로 이제 저희가 특허낸 제품으로 이제 안전성도 기존 동일하게 이제 시공이 완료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뭐 시트 뭐 위치나 뭐 브라켓 이런 구성품들 다 이게 순정 그대로 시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지육공은 또 어떤 시공들이 있을까요?
네. 네. 음, 이 리클라이너가 아무래도 보편적으로 많이 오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 walk-in 스위치, 그리고 이제 차량 이제 뒷좌석에 자녀분들 많이 태우시면은 리어 모니터, 그리고 뭐 바닥 매트, 천장 스타라이트 은하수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장을 다니고 있고, 지금 지방권 출장을 벌써 올해만 네 번을 갔다 왔죠. 이박 삼 일 동안.
네.
저번 주에 이제 사 회 차를 마쳤는데, 그거는 이제 진행 여부는 어떻게 될까요?
음, 우선은 저희가 광역시로 이제 나눠지는데, 이제 부산 광, 아, 부산에는 저희 지사가 있고, 이제 뭐 대주, 이제 저희가 대구하고 부산 지사가 있어요. 이제 그쪽 뭐 울산이나 이제 창원, 뭐 경남 쪽이죠. 이제 가까운 분들은 저희 체인점 이제 지사에 이제 방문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광주나 대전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 어디죠? 청주, 수원 쪽, 예, 이런 쪽은 이제 저희가 이제 열 대 예약이 차면은 뭐 예를 들어서 광주 광역시다. 그러면 열 대가 차면은 저희가 출장비는 소금액만 받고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가고 있고요. 그 철-, 출장에 대해서는 이제 한 곳에 고객님들이 열 분이 다 모이시는 게 아니고, 저희가 자택이나 아니면 사업장, 아니면 직장, 회사 뭐 이런 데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많은 이용 바라시면 되고, 그리고 서울 경기에 이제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 이제 편도 금액이라고 하죠. 이제 편도 금액만 받고 저희가 톨비 포함해 가지고 대리운전 비용만 받고 저녁에 업무가 끝나고 여섯 시 이후에 이제 출장을 또 가서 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